안녕하세요. 여기 앉으시면.
5분 있다 올까요?
이거 하라고?
인생이 발라드였죠, 진짜.
인생이 약간 발라드라고 해야 되나?
발라드는 사랑이죠.
저는 락 발라드인데.
노래를 부르는 걸 좋아했습니다.
사실 노래방에서 부를 수 있는 노래를 좋아하죠.
발라드로 프로그램을 만든다는 것 자체가 거의 없었던 일들이어서 너무 반가웠어요. 고등학교 2학년 올라오면서 첫사랑이랑 그때 처음 이제 만나고.
그런 노래 있었잖아요, 예전에 안재욱 형이 부르신 친구라는 노래 듣고 저 야구선수 때 막 친구들끼리 운동 너무 힘들고 막 이럴 때 그 뮤직비디오 아니면 노래 들으면서 막 어깨동무하면서 성공하자, 프로 가자 막 이렇게 으쌰으쌰한 거 있었거든요.
그때 변성기가 와가지고 저음을 중학교 때부터 갖고 있었어요. 부를 노래가 하나도 없더라고요. 이렇게 저음이 되니까. 근데 전람회를 알게 되면서.
이제 버틸 순 없다고.
우리가 발라드를 듣잖아요. 그럼 그날 그 추억이 떠올라요. 노래마다 그 장소, 그 추억이 떠오르는 게.
그 노래를 들었을 때 부모님에 대한 이야기, 가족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막 듣다가 울컥하기도 하고.
실패할 때 24살에 뭐 공무원 시험 매번 떨어지던 장성규, 회계사 시험 떨어지던 장성규, 재수 삼수하던 장성규, 제가 지우고 싶었던.
들어가 볼 수만 있다면 철없던 나의 모습이 얼만큼 의미가 될 수 있는지. 많은 날이 지나고 나의 마음 지쳐갈 때 내 마음 속으로.